호랑이 되고파서 무늬가 닮았는가, 신선이 그리워서 부채로 되었던가. 호랑이 사랑부채, 범부채 이야기이다. 찬란한 햇님을 바라보며 꽃잎을 펼치고 여섯 친구 손잡고 하늘거린다. 싱그러운 잎새는 시원한 바람을 붙여주고 서로들 즐거워하는 범부채. 화려함은 나라 나리꽃을 뒤쫓을만하고 요긴함은 삼지구엽초를 바라보고 있으며 까다롭지 않아서 곁에 두고 보기는 붓꽃 못지않지만 그만큼 유명해지지 않아서 항상 서운해하는 우리 꽃이 바로 범부채이다. 범부채는 한여름에 피어나는 여러 해살이 풀이다. 예전에는 산자락 끝에 풀밭 같은 곳이나 혹은 길가, 논둑과 같은 곳에서 그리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었다고 하는데, 꽃이 예뻐 혹은 약으로 쓰려고 사람들이 열심히 캐어간 결과 이제는 자생지를 좀처럼 볼 수 없는 귀한 꽃이 되었다. 대표적인 여름꽃이라고 할 수 있는 범부채는 칠월에서 팔월, 즉 여름이 되면 일 미터까지도 키가 자라고 그 끝에서 꽃을 피운다. 원줄기의 끝은 한두 번 갈라지고 각기 그 끝에서 몇 송이씩 꽃이 달리는 예쁜 꽃이다. 범부채는 범의 부채라는 뜻을 가진 이름이다. 이름치고는 호탕하고도 아름답다. 한여름 피어나는 범부채의 꽃을 보고 나면 이름보다 꽃이 더 좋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 꽃잎의 무늬는 호랑이 무늬라기보다는 표범무늬라고 해야 옳을 듯 싶다. 꽃 모양과 무늬가 나비와 같다 하여 나비꽃 또는 호접화라고도 하고 그 밖에 편중난 호선초라고도 부른다. 영어로는 까만 열매를 가진 백합처럼 예쁜 꽃이라 하여 블랙베리 릴리 꽃 무늬 특성을 따서 leopard flower라고도 한다. 범부채는 아침에 한 송이 꽃이 피면 그날 저녁에 바로 시들어버리지만 가지 끝에서 갈라진 꽃송이들이 수없이 피고 져서 여름 내내 꽃구경이 가능하다. 또 꽃마저 지고 나면 이내 반짝이는 작은 씨앗들이 포도송이처럼 달려 다음 해를 기약한다. 그때는 가을이 온 것이다.
꽃말이 정성 어린 사랑이다. 호랑이의 위엄있고 당당한 기개, 시원한 부채 모양의 자태보다도 더 의미 있는 정성 어린 사랑을 갈구하는 꽃. 호랑이 사랑부채, 범부채를 만나보았습니다.